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입춘이 지나고 나니 제주도에도 봄 소식이 찾아옵니다. 오늘은 봄을 알리는 꽃 중에서 가장 빠른 매화꽃 소식을 찾아 이곳으로 왔습니다. 작년에 제가 서귀포 걸매 생태공원의 매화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번엔 매화가 피기 전에 빨리 찾아왔습니다. 오늘 찾은 이곳은 서귀포 대정에 위치한 노리매 공원인데요. 노리매는 놀이와 매화의 순 우리말로 노리매 공원은 매화를 즐길 수 있는 공원이라는 뜻입니다. 올해는 일월부터 매화가 꽃망울을 터뜨린 곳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꽃망울이 맺혔다가 다시 폭설이 내려서인지 제가 방문한 이월 칠일 현재는 매화가 만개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공원 관리하시는 분께 여쭈어보니 일주일은 더 지나야 할 것 같다고 하시네요. 제주도 매화의 절정은 이월 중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리매공원의 인공 연못 앞에 있는 매화는 홍매화이고요. 동백나무와 제주를 상징하는 야자수들, 녹차와 수국도 가득한 공간이었지만 노리매공원의 일 등은 단연 매화입니다. 지금은 매화가 피지 않았기 때문에 멀리서도 귤만 보이지만 머지않아 꽃망울이 터지면 노리매 전체는 꽃동산이 될 것 같네요. 서양 갈대인 팜파스 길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겨울철에도 여전히 갈대를 볼 수 있다니 좋은데요. 매화만 가득한 곳인 줄 알았는데 계절별 웬만한 꽃들은 다 있는 것 같네요. 이곳은 핑크뮬리 동산이에요. 사실 생각보다 규모가 커서 약간 놀라고 있는 중이랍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참 한적했습니다. 반려견 동반이 가능한 곳이라 댕댕이와 함께 산책하는 팀이 보였고요. 한 바퀴 돌아보는 데는 한 시간이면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실내 카페를 이용하거나 쉬었다 오실 목적이라면 시간을 좀 넉넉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작은 녹차밭 모습도 보이고요. 지금은 만개하지 않았지만 앞으로 만개할 매화꽃을 상상해보니 매화꽃 필 때 노리매 공원은 강력 추천입니다. 한 바퀴 돌고 와보니 제가 반대로 도른 것 같네요. 정상적인 관람 방향은 인공호수가 보이면 오른쪽으로 돌아야 하는데 팻말이 보이지 않아 왼쪽으로 돌았네요. 하지만 어느 쪽으로든 상관은 없습니다. 매화의 꽃말은 고결한 마음, 결백, 인내라고 하죠. 한 송이만 보았을 때는 그리 예쁘지 않은데 함께 모이면 황홀할 만큼 아름다운 자태를 뽐냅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낸 매화도 칭찬해주면서 봄꽃놀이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제주에서 춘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